안녕하세요. 스포츠로 세상과 소통한 남자 스포츠 인사이터 박혁수입니다. 오늘은 스포츠 리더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포츠 리더십 하면 이거 뭐지? 이렇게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데요. 스포츠 리더십은 스포츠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리더십을 얘기하는데 스포츠로 얘기한다. 그래서 스포츠 리더십은 스포츠로 리더십을 얘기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스포츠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스포츠는 재미가 있죠. 그리고 의미도 있고요. 거기서 영감을 얻기도 합니다. 감동이 있기 때문이죠. 스포츠에는 인생의 생로병사와 희로애락, 그리고 개인과 조직의 흥망성쇠가 모두 담겨 있죠. 그래서 스포츠는 마치 지혜의 보고이자 지혜의 창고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에서 리더십에 대해서 배울 게 너무나 많다. 그래서 스포츠 리더십을 강의하게 되었고요. 오늘은 부제로서 스포츠 리더십을 얘기하는데 리더가 가져야 할 6가지 얼굴을 스포츠 영문의 이니셜을 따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S. S는 서포터, 지원가, P는 프로페셔널, O는 optimist, R은 리시버, 소통가, 그리고 T는 transformer, 개혁가, 변혁가, 마지막으로 S는 strategist, 전략가. 리더가 전략을 또 잘 짜고 수행할 수 있어야 되죠. 자, 그래서 리더가 갖춰야 될 6가지의 얼굴, 스포츠의 이니셜을 딴 6가지 얼굴 중에 자, 오늘은 트랜스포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에 있어서 지구촌 최대의 축제가 있죠. 바로 올림픽입니다. 그런데 단일 종목으로 올림픽 못지않게 지구촌을 들썩들썩하는 스포츠 축제가 있죠. 그게 바로 월드컵입니다. 자, 월드컵은 4년마다 열리는데요. 전 세계 60억 인구가 한 달 반 동안 그냥 완전히 축구에 빠지는 뭐랄까 페스티벌, 이게 바로 월드컵이죠. 근데 2014년 브라질 월드컵에서 월드컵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패배가 벌어집니다. 그게 뭐냐면 4강전에서 독일과 브라질이 맞붙거든요. 그런데 브라질이 독일 전차군단에게 무려 7대1로 참패를 당합니다. 여러분들 브라질이 어떤 나라입니까? 전 세계에서 월드컵을 5회 제패한 유일한 나라가 바로 브라질이에요. 그리고 2014년도 월드컵은 브라질에서 열렸거든요. 그래서 자국에서 열리는 이 월드컵에서 6번째 우승컵을 들어올리려는 이 브라질의 열망, 그리고 또 당시 네이마르가 굉장히 신성으로 떠오르면서 강력한 우승 후보였거든요. 근데 독일에게 7대1로 참패를 당한 거죠. 혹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이 앞으로 향후 100년 안에 월드컵을 우승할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합니다. 제로에 수렴한다고 하죠. 그런데 브라질이 어느 나라에게 7대1로 참패를 당할 확률, 이거는 대한민국이 월드컵 우승을 할 확률보다도 오히려 낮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런 일이 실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승부의 세계에서 영원한 승부가 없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죠. 자, 그런데요. 2014년 브라질 월드컵을 제패한 독일이 2018년도 러시아 월드컵에서 어떻게 됐냐. 사실 지난 11년 동안 독일은 4강에서 단 한 번도 떨어지지 않은 유일한 나라가 바로 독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실제 FIFA 랭킹 1위였고요. 그래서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독일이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도박사들이 가장 베팅을 많이 한 나라가 우승국으로서 바로 독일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예선전에서 마치 직전 연도 챔피언이었던 스페인이 그랬던 것처럼 단 1승도 거두지 못하고 가장 먼저 짐을 싼 나라, 그런 불명예를 안게 되죠. 특히 독일에게 임팩트를, 독일에게 충격을 준 나라가 바로 변방에서 축구를 좀 한다는 나라, 바로 코리아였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독일만 그랬나요? 세계 최강국 중에 하나인 이탈리아는 아예 월드컵 본선에조차 오르지 못했습니다. 그야말로 과거의 승리의 공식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승리를 담보한다. 승부의 세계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죠. 자, 이 현상을 그대로 기업에 가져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어렸을 때 우리의 모든 추억을 담았던 필름 있죠. 바로 코닥 필름입니다. 코닥이 그냥 필름 하면 그냥 코닥이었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사라졌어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핀란드의 심장이라는 노키아는 또 지금은 더 이상 휴대폰을 만들지 않죠. 그리고 뭡니까? 혁신의 심장이라는 모토롤라가 있었잖아요. 시장에서 사라졌습니다. 그 외에 수없이 뜨고 수없이 떴다가 지금은 시장에서 사라진 많은 대세들이 있었죠. 한때의 대세들. 그러나 뭐예요? 과거의 방식을 계속해서 고집하고 도도히 밀려오는 새로운 변화의 물결을 거부하다가 시장에서 도태된 많은 그 유명했던 브랜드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탐 피터스는 얘기하죠. 성공하는 기업에게 차라리 치매에 걸려라 라고 얘기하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 왜 그래요? 지금까지 성공해온 어떤 그런 방식이 앞으로의 성공도 보장하거나 담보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변해야 된다, 혁신해야 된다, 개혁해야 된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한 거죠. 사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변화는 굉장히 피곤해요, 두려워요, 힘들어요. 하지만 그것 없이 무언가 새로운 도약을 기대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세상이다. 왜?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change is good. 네, 변화 좋은 거예요. The more change is better. 더 많은 변화가 더 좋은 거예요. The continuous change is the best 라고 얘기하잖아요. 끊임없는 지속적인 변화가 최고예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리더라면, 그리고 리더가 아니라도 누구라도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는, 그래서 끊임없이 혁신하고 끊임없이 개선하고 개혁하는 이 트랜스포머의 DNA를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골프, 최고의 골퍼가 누굽니까? 타이거 우즈잖아요. 어제 우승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오늘 이 스윙의 폼을 바꿔버리는 거죠. 우리의 그 류현진 선수 있잖아요. 류현진 선수는요, 대한민국 최고의 투수였죠. 미국으로 넘어갔잖아요. 메이저리거가 됐습니다. 준수한 투수로 자리 잡았어요. 사이영상 후보가 될 정도는 사실 아니었어요. 자, 그런데 사이영상 후보가 됩니다. 왜 그래요? 완전히 자기 변화, 자기 혁신을 이루었거든요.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고, 안 하던 뭡니까? 메모를 하고, 그리고 새로운 구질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이런 자기 transformation이 있었기 때문에 메이저리그에서도 포지셔닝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리더십의 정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수없이 많은 리더십의 정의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리더십을 가장 적확하게 정의한 것이 바로 이거예요. 자, 변화를 통해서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리더와 부하들이 상호 영향을 미치는 과정. 이게 바로 리더십의 정의 하나거든요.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조직은 성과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근데 무엇을 통해서 해야 된다? 변화를 통해서 해야 된다. 과거의 방식대로 계속해서 하다 보면 계속해서 그것이 앞으로의 성과를 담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라는 것을 리더십의 정의에서도 이미 주문하고 있다. 그래서 트랜스포머, 리더라면 끊임없이 변화하고 개혁하고 혁신을 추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